당신에게 행복이란 무엇이나 이렇게 저희가 질문하고 있어요. 네. 또 당신에게 행복이란 무엇인가, 당신에게 행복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어요. 혹시요, 사장님에게 행복은 어? 무엇이에요?
행복이요?
네.
돈이죠.
돈이요? 어, 돈 갖다 어떤 거 가장 하고 싶으세요?
제일 하고 싶은 거 효도?
저도
잘해야죠, 부모님한테.
아,
돈이죠. 돈입니다. 음, 집이 없이 살아서 돈 있는 게 가장 나 행복하더라고요.
그게 가장 행복하고.
어, 저는 뭐 리듬?
리듬.
네, 리듬이요. Rhythm is my life.
오.
리듬 재밌으니까요.
재밌으니까 여기는요.
사람 인생이라는 게 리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
아.
사람이 인, 인체적인 리듬. 예.
저에게 행복이란 오늘 밤에 침대에 누웠을 때 걸, 마음에 걸리는 일이 없는 게 행복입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뭐, 네.
지금처럼 잠깐이라도 고민을 안 하고 지나갈 수 있는 게 행복입니다.
아.
좋아하는 사람이랑 맛있는 걸 먹는 거.
아, 지금 행복하시겠네요?
제 생각에는 진정한 행복이란 건 자기가 원하는 거, 가슴속에 있는 거를 진짜 하는 게 행복이라고 생각해요. 미래라는 게 언제 뒤바뀔지 모르고 그거는 확신을 할 수 없는 거니까.
아.
가장 가까이에 있는 거. 항상 가장 필요한 건 주위에 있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행복은 항상 존재하는 것 같아요. 내가 그게 있어서 살 수 있으니까.
I'm a uh, producer.
Oh, you're Oh.
I'm, I'm a music producer. So my happiness is making music.
Making music.
And if people make, if I make music and it makes other people happy, then I'm happy.
Oh, okay, okay.
자신의 꿈을 찾아가는 게 가장 행복한 거 아닐까요? 제 친구들이랑 같이 어렸을 때부터 소명, 하나님이 주신 그 꿈 가지고 아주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쭉 가지고 있던 꿈인데 그 꿈을 찾아가는 것이 저희들의 꿈인 것 같아요. 그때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.
무엇을 생각할 때 행복함을 느끼는지 그림으로 그려달라고 하고 있어요. 혹시 한 가지 그림 그려주실 수 있어요?